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 저희 책에서 이 장 일 절에 해당하는 HTML 파일 둘러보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이 HTML 파일을 보시면은 이 안쪽에 이렇게 태그라는 형식으로 어떤 내용들이 구성이 되고 있죠. 태그는 어, 브라우저가 웹 문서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컨텐츠를 목적에 맞게 분류하는 규칙, 이런 것들 태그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태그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는 태그가 있으면은 여기 뒤에 어, 아래쪽에 슬래시하고 닫는 태그가 들어가 있는 거죠. 이렇게 태그는 이렇게 보통 여는 태그가 있으면 닫는 태그로 어떤 쌍이 이루어져 있죠. 이렇게 우리가 태그를 열고 닫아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다시 헤드 태그 안쪽에 다양한 태그들이 또 이렇게 한번 들여쓰기 돼가지고 들어가 있죠. 우리가 이거를 자식 태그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자식 태그를 감싸는 거를 부모 태그, 부모 태그 안쪽에 들어가 있는 태그를 자식 태그라고 지칭을 하고요. 보통 부모 태그 안쪽에 자식 태그 만들 때는 한번 탭키를 이렇게 입력을 해가지고 들여쓰기 한 다음에 코드를 쓰는 게 일반적이죠. 어, 이렇게 기본적인 HTML 구조를 제 태그라는 걸 한번 알아봤는데, 이 HTML 파일은 좀 보시는 것처럼 뭔가 코드가 복잡하죠. 복잡해서 이 기본 구조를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일 처음에 여기 위쪽에 doctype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죠. 이거는 어떤 문서에 말 그대로 타입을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doctype은 지금 이 해당 문서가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의 표준 문법에 맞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이제 브라우저한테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태그고요. 그리고 이제 HTML 태그, HTML 태그라는 게 들어가 있고 그 안쪽에 자식으로 헤드랑 body 태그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보통 헤드 태그는 보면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어떤 브라우저의 화면이 어떤 내용이 보이진 않지만은 이 문서에 필요한 어, 외부 파일들이나 아니면은 해당 문서의 설정, 설정을 어, 담당하는 그 영역이 바로 이 헤드 태그 영역이고요. 그 다음에 body 태그 안쪽은 실제 우리가 이 안에다가 어떤 글자를 입력하거나 여러 가지 태그를 이용해서 컨텐츠를 구성하면 이게 이제 브라우저, 브라우저에 출력이 되는 어떤 출력을 담당하는 컨텐츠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크게는 doctype, 그리고 HTML 태그 안쪽에 헤드 태그, 그리고 body 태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헤드 태그 안쪽에 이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또 한번 알아볼까요? 헤드 태그 안쪽에 제일 처음에 보시는 메타 태그라는 게 있죠. 이거는 뭐냐면은 해당 문서의 인코딩 방식을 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티에프 팔은 전 세계 표준 인코딩 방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한글이나 어떤 영어를 입력할 때 이 그 인코딩 방식을 유티에프 팔로 지정을 해야지 설사 외국에서 우리나라 한글로 만들어진 페이지를 보더라도 한글이 외계어처럼 깨지지가 않겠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가급적이면은 인코딩 방식을 유티에프 팔로 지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iEdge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어떤 익스플로러의 버전을 이제 그 이제 최신 버전을 유지시켜주는 코드인데, 이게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되게 옛날 그 브라우저 버전이 많아요. 버전이 많아서 사용자가 설정을 잘못하면은 이 익스플로러 버전이 정말 옛날 버전으로 이렇게 다운그레이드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 우리가 이 코드를 집어넣으면은 설사 사용자가 설정을 잘못해서 예전 버전의 익스플로러 브라우저로 잘못된 방식으로 그 렌더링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 코드 덕분에 다시 최신 버전, 최신 버전인 엣지 버전으로 재렌더링 해주는 그런 코드라고 보면 되죠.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viewport라고 있죠. viewport는 우리가 디바이스 종류별로 화면에 출력하는 방식을 지정해 주는 건데, 저희가 이제 나중에 반응형도 만들어 볼 텐데, 반응형이라는 게 브라우저 폭에 따라서 웹용 화면, 모바일용 화면 이렇게 분별해서 이제 보여주는 어떤 기능을 하는 게 우리가 반응형 웹이라고 해요. 그때 우리가 이 viewport를 잘 집어넣어야지만은 그 반응형 웹에서 모바일 화면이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겠죠. viewport는 어떤 그래서 브라우저 종류에 따라서 어떤 동일한 퀄리티의 어떤 화면을 보여주는 어떤 그런 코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있는 타이틀은 문서의 제목을 나타내는 거죠. 저희가 여기다가 어떤 어, 내용을 입력하고 이제 브라우저를 출력을 하면은 실제 여기에 입력한 내용이 그 브라우저 상단에 탭 있죠. 그 탭 부분에 출력이 될 거예요. 어, 그러면은 한번 제가 이 파일을 직접 한번 만들어 가지고 화면에 저 기능을 한번 띄워 볼게요. 어떻게 띄울 거냐면은 저희 body 안쪽에다가 안녕하세요라고 입력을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라고 입력을 하고요. 컨트롤 에스로 저장한 다음에 여러분들 그 Go Live 설치가 되셨다고 하면은 여기 오른쪽 하단에 아무런 내용이 보이지 않을 텐데 여기다가 브라우저 그 이제 뭐죠? 그 빈 화면에 마우스 포인터를 놓으시고 오른쪽 클릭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아래쪽 부분에 Open with Live Server라는 그 메뉴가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 얘가 실시간으로 이제 크롬 브라우저 열리면서 이렇게 안녕하세요라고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이제 하단 부분에 하단 부분에 포트 오천오백이라고 뜰 거예요. 이러면 지금 현재 에디터랑 이 그 크롬 브라우저가 잘 연동이 되고 있다, 이런 내용으로 인지를 하면 되겠죠. 한번 제가 이거 바꿔볼게요. 여기다가 타이틀 부분을 뭐, 뭐, 뭐라고 할까요? 연습 문서라고 적어, 적어볼까요? 연습 문서라고 하고 저장을 딱 하면은 실시간으로 요 에디터 상에 타이틀 부분 변경된 거 보이시죠? 마찬가지로 제가 여기다가 제 body 안쪽에 반갑습니다 추가해 볼게요. 반갑습니다 습니다. 저장을 또 하면은 마찬가지로 실시간으로 굳이 새로 고침하지 않아도 이렇게 브라우저 상에 해당 내용이 반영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만약에 우리가 이 연결을 끊고 싶다고 하면은 여기서 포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연결이 끊기고요. 다시 이렇게 연결을 끊긴 상태에서는 제가 아무리 내용을 변경한다고 하더라도 변경한다고 하더라도 그 해당 브라우저에, 그렇죠, 반영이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이걸 다시 이렇게 Go Live라는 것도 다시 누르셔야지만, 아니면은 똑같이 Open with Live Server 이렇게 하셔야지만 다시 새로운 탭이 열리면서 이렇게 제가 입력한 내용이 브라우저에 실시간으로 반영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